안녕하세요.
네.
요거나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채팅방이 생성이 되었네요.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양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유혜정입니다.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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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반갑습니다. 오.
아니, 옛날에 놀이동산 가면요, 막, 환영합니다.
네. 음.
이런 거 하잖아요.
맞아요.
<laughs> 약간 그 생각 들었어요?
저, 저, 저도요. 이게요, 옛날에 제가 자유로 드롭 탔을 때 기- 이거 아시죠?
응.
딱 여기 잡고 있어야 되는 거.
어, 무서워, 무서워.
저도 무서워. 아, 번지드롭이었다.
번지드롭.
어, 이게 딱 타는데, 음, 그 앞에 롯데, 롯데월드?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응.
거기서 이렇게 인사해달라는 거야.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인사하는 동시에 올라간 거예요.
어, 어, 어떡해. 너무 무서워, 소름.
어, 진짜 소름.
너무 무서웠겠다. 근데 안 다쳤어요?
네. 그니까 올라간 거 다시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순발력이 빛을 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어, 그래. 그러니까 무서우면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사람이.
네. 맞아요, 맞아요. 사람이 그렇게 돼요.
아니, 난 그 옛날에 그 얘기 있었잖아요.
음.
자이로드롭 처음 생겼을 때 루머가 있었잖아요.
네, 네. 어떤 거요?
일본에서 뭐 만들었는데 뭐 이렇게 자, 자이로드롭은 그냥 뚝 떨어지는 거 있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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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 위에 이렇게 올라갔는데 머리랑 이렇게 껴가지고.
어, 어. 어, 언니, 어.
어, 무서워. 그거 몰라요? 몰라요? 그거 되게 무서워.
저희 지금 이런 공포, 공포 방송인가요? 공포 특집인가요?
아, 오늘 요거나라인데 저희가 아, 안녕하세요, 똥강아지님.
아, 똥강아지님이 오셨네요. 블루베리 요거트다! 네.
네, 블루베리 요거트 오늘 소개해 드릴 겁니다.
딸기도 있어요.
네, 오늘 좀 공포물 같았는데 아, 블루베리 드셔보셨나봐요, 똥강아지님이.
네. 네. 아, 블루베리가 맛있던데요. 어, 이따가 저희가 또 한번 블루베리랑 딸기 둘 다 먹어보는 걸로.
네. 네, 그렇죠.
네.
오늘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요거나라 방송 해드릴 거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해맑게 시작했죠. 요거나라 나라.
와, 맞아, 맞아.
아니, 저는 시작하기 전에 정말요, 너무 기쁜 거예요.
네. 네. 음.
오늘 이 방송이 잡히고 제가 요거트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어. 네.
어, 어떠세요?
저도, 저도.
진짜 좋아하죠?
요거트는 사실 여자들한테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식품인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발효도 되지, 몸도 건강해지지, 한 끼 식사도 되지.
음, 사실 변비 있으신 분들, 여성분들 좀 많으시잖아요.
너무 좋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분, 저요, 저요.
저요. <laughs> 변비, 저 변비.
아, 그러신 분들께서도 진짜 오늘 대박 상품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봐주세요, 진짜로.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또 반가운 게요.
음. 네.
이 제품이 요거트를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요즘 쉐이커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단백질 쉐이커도 뭐 다이어트 할 때도 먹기도 하고.
어, 아니 내가 말하는 거는 그 쉐이크 하는 기계 있잖아.
어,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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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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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요거트 쉐이커를 만드는 게 있더라고요.
있어, 있어.
아니 근데 어, 저희 집엔요, 사실 제가 이런 뭐 건강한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저희 집엔 식품 건조기 뭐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네. 네.
오븐 이런 거 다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 다 샀는데 이거마저 사기가 좀 그렇잖아요.
어, 어, 네. 그쵸.
그리고 저는 요거트 집에서 만들어 보셨어요?
네. 저 만들어봤어요.
저도 집에서 요거트 만들 정도로 정말 요거트 좋아하거든요.
어.
성공하셨습니까?
실패도 실패고 시간도 너무 오래 걸려요.
어.
저 열 시간 걸려야 돼요.
그거 온도도 되게 잘 맞춰야 되고, 어, 그 뭐 전자레인지에 뭐 넣으래.
어, 맞아요, 맞아요. 까다롭더라고요. 네.
전자레인지 넣는데, 아, 묽고 되게, 그렇다고, 그리고 또 생각보다 우리가 먹는 그 요거트 맛이 아니다?
아, 안 나. 이건 내가 만들어서 억지로 먹는데 후회했어요. 이 돈 다 들이고 시간 다 들였는데 망쳤어요.
어, 그것 때문에 우유 사시고요.
너무 싫었어요. 네. 네.
또 그 뭐라고 하죠?
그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도 필요하니까 요플레 이것도 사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게 하나씩 안 판다?
요구르트.
하나 사긴 좀 아까워서 또 막 다섯 개 이렇게 사게 된다니까?
맞아. 어, 맞아. 근데 그거 누가 먹냐고 남은 거.
그러니까 난 여기, 난 여기에서 하나만 넣으면 되는데 그 네 개, 다섯 개를 다 사서 그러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예요.
그니까. 네. 맞아요. 지금 그중 우리가 말하고 있는 거 하이님께서 Look at me, 나 좀 봐줘. 두 분 커플룩이야.
어, 네, 저희 커플룩이죠.
난리가 나셨습니다. 네.
머리도 커플이고.
하이님, hi. 저희 커, 오늘 우연찮게 이게 커플로 하고 왔는데 이따가 또 양태희 씨께서는 반전이 있습니다.
네.
이, 그러니까 오늘 방송은 마지막까지 지켜봐 주셔야 과연, 어, 그렇죠.
아하하하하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음.
어떤 반전이 있을지 오늘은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 요거나라 소개해 드릴 건데 맛은 두 가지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리얼 딸기 그리고 리얼 블루베리 두 가지 맛인데요.
어, 예.
어, 하이님 인사해드렸어요.
난 누구랑 얘기하나요?
같이 인사해요.
네, 좋습니다. 저희 요거트 계속 얘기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채팅 올려주시면 저희가 또 같이 소통하도록 할게요.
네, 똥강아지님, 네, 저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랑 얘기해요.
저희 같이 얘기해요. 오늘 리얼 딸기랑요, 리얼 블루베리 소개해 드릴 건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요거트인데 딸기 맛이 나고 또 블루베리 맛이 납니다.
음? 네. 네. 음. 그렇죠.
근데 전 정말 좋았던 게요.
맞습니다.
그 쉐이커 또 사는 거 돈 아깝죠. 내가 진짜 만들어 보면 건강에 좋긴 한데 그게 복불복이라니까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 기계 없이 만드는 게 얼마나 서러운지 몰라요.
아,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그 기계를 살까 말까를 계속 고민하는 거예요.
네.
저희 집에, 저희 집에 딸만 둘이기 때문에 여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집에.
음. 어.
아빠 혼자예요.
그, 그, 아빠, 아, 네, 아빠 빼고 다.